퀴즈 상식 일반 문제. 속담 관련 상식 문제를 영어로 풀고 지식의 폭을 넓혀보자.
Question six.
정답은 A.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고 노력하라는 의미를 가진 속담은 무엇일까요? A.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자기 자신이 노력해야 하나님이나 운이 도와준다는 의미로 정답입니다. B. 같은 깃털을 가진 새들이 모인다는 사람들은 비슷한 성격이나 취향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인다는 뜻으로 자기 노력이나 의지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C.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는다는 쉽게 얻은 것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의미로 자기 의지나 노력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D. 저편 풀이 더 푸르다는 다른 사람의 상황이 더 좋아 보인다는 뜻으로 자기 노력이나 의지와는 무관합니다. 단어 체크.
Encourage.
권장하다.
Reliance.
의존.
Self-reliance.
자립.
Effort.
노력.
Those who.
하는 사람들.
Feather.
깃털.
Flock.
모이다.
Question seven.
정답은 B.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어려운 일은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를 가진 속담은 무엇일까요? A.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는 지속적인 노력과 연습을 통해 개선할 수 있다는 의미로 시간이 걸린다는 뜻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B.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중요한 일이나 어려운 일을 완수하려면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로 정답입니다. C. 의지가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결단력과 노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뜻이지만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D. 구름 뒤에는 밝은 면이 있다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이 있다는 의미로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단어 체크.
Take time.
시간이 걸리다.
Practice.
연습, 관행.
Will.
뜻, 의지, 유언.
Way.
길, 방법.
Question eight.
정답은 A. 뛰어들기 전에 잘 생각하라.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의 속담은 무엇일까요? A. 뛰어들기 전에 잘 생각하라는 신중하게 행동하고 결과를 고려하라는 의미로 정답입니다. B. 정직이 최선의 방책이다는 정직이 가장 중요한 방침이라는 의미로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C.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기회가 왔을 때 즉시 행동하라는 의미로 신중함보다는 행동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D. 소식이 없는 것이 좋은 소식이다는 나쁜 소식을 듣지 않는 것이 좋은 상황을 의미하지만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단어 체크.
Cautiously.
주의하여, 도약하다, 수확하다,
Leap. Reap. Honesty.
정직,
Policy.
정책,
Politics.
정치, 치다, 파업, 철, 철분, 다리미.
Strike. Iron. Question nine.
정답은 A. 구름 뒤에는 밝은 면이 있다. 어려운 상황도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수 있다는 의미의 속담은 무엇일까요? A. 구름 뒤에는 밝은 면이 있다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적인 면이 있다는 의미로 시간이 지나면 상황이 나아질 수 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정답입니다. B. 구걸하는 사람은 고를 수 없다는 어려운 상황에서는 선택할 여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C. 한 장의 그림이 천마디 말보다 낫다는 그림이 말을 대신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D. 밥을 주는 손을 물지 말라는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을 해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단어 체크.
Improve.
개선하다, 개선되다.
Over time.
시간에 걸쳐서.
Beggar.
거지.
Be worth ing.
할 가치가 있다.
Bite.
물다.
Feed.
먹이를 주다.
Question ten.
정답은 B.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즉, 위험은 분산시켜라입니다. 하나의 계획에만 의존하지 말라는 의미의 속담은 무엇일까요? A. 내가 뿌린 대로 거두다 는 자신의 행동이나 선택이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B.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하나의 계획이나 아이디어에만 의존하지 말고 여러 가지 방법을 준비해야 한다는 의미로 정답입니다.
C. 시끄러운 바퀴가 기름을 받는다 는 불만이나 문제가 눈에 띄면 더 많은 관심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D. 떨어져 있으면 마음이 더 간다는 거리가 있으면 사람이나 사물이 더 그리워진다는 뜻입니다. 단어 체크.
Rely on.
의존하다,
Rest on.
의존하다,
Depend on.
의존하다,
Count on.
의존하다, 수확하다, 도약하다, 씨 뿌리다, 톱질하다, 바느질하다,
Reap. Leap. Sow. Saw. Sew. Squeaky.
삐걱거리는, 기름,
Grease. Absence.
부재,
Fonder.
더 좋아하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 문제 계속 함께해요.